자, 깃을 달 건데 깃 달기 전에 두 장씩 두 장씩 다 심지를 미리 다 붙여놨죠. 그래서 보시면 심지 붙여놓은 데서 중간에 여기 골선으로 재단한 게 아니기 때문에 1cm 시접을 양쪽 1cm 시접을 박아줘야 됩니다. 1cm 시접. 자, 깃 끝에 이거 한번 박아줄게요. 1cm. 자, 1cm 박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이 뒷목에 여기 가름솔 다려서 가름솔을 한 다음에 이거 두 개를 벌려서, 자, 벌려서 옷이 달리는 부분, 이 밑에 부분이겠죠. 라운드가 큰 부분 이쪽에 달리겠죠. 이쪽이 아닌, 자, 이쪽이 아닌, 자, 여기 달리는, 깃이 달리는 이쪽이 아닌 요 반대쪽은 서로 두 개 붙여줘야 되겠죠. 이 부분을 먼저 박아줄 거예요. 두 개 붙여서 폭에서 한번 박아볼게요. 항상 이렇게 긴 거를 박을 때는 처음부터 이렇게 맞춘 다음에 이거 처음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박아 내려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박는 게 아니라 중간에서부터 박아서 반대쪽 박고 여기 박고 저 반대쪽 박고, 자, 여기서부터 이리로 한번 박고 또 이쪽으로 한번 박고 두 번을 박아야 돼요. 배가 부른 쪽 아니라 어깨, 목 부분, 목이 돼 있는 부분이죠. 옷이 달리는 부분 아닙니다. 반대쪽을 한번 박아줄게요. 딱 맞춘 다음에 마주대고 끝과 끝을 마주대고 시작 1cm. 그 다음에 반대쪽. 자, 일단 이렇게 박아줬어요. 박아준 다음에 기역자로 박아주면, 자, 됐어요. 다 박아줬어요. 쭉 이렇게.
박아준 다음에 여기 뒤집어서 싹 다려주시면 되겠죠. 뒤집어서 이렇게 뒤집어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되도록 다려주시면 됩니다. 다려 볼게요. 자, 이번에는 깃 달아볼 건데요. 깃을 박은 다음에 이렇게 다시 뒤집었어요. 자, 깃 모양이 보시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데 요거를 몸판에다가 붙여 볼게요. 자, 보면 패턴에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너츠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너츠가 이렇게 있고 여기도 너츠가 있죠. 요 너츠를 재단하실 때 꼭 표시를 하셔야 됩니다. 표시를 하셔서 여기도 원단에 보시면은 가위밥을 제가 넣어놨거든. 너츠 표시를. 여기 보시면 표현하죠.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너츠를 넣어가지고 너츠 부분이랑 꼭 맞추셔서 박음하셔야 돼요. 그냥 무작정 박으시면 딱 안 떨어져요. 그러면 안 되겠죠. 또 뜯고 새로 해야 되고, 그러면 일이 더디고 예쁘게 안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잘 맞추셔서, 자, 그다음에 앞판에 여기 곡선이기 때문에 살짝 나올 겁니다. 이렇게. 그쵸? 1cm니까 이렇게 시침핀을 꼽아서 고정을 다 하신 다음에 박음을 하시면 딱 막 잘 박히겠죠? 예쁘게 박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요 너츠 부분이랑 여기랑 마주쳐야 됩니다. 여기 이 부분이랑. 자, 이렇게 초크를 표시해야 돼. 너츠가 여기 있어요. 여기. 그럼 1cm 들어와서 1cm 여기가 되겠죠. 여기랑 1cm 표시랑 여기는 자선으로 내려옵니다. 여기 1cm 되는 지점이랑 맞추셔야 돼요. 자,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겠죠. 그러면 자, 여기가 그 다음 너츠 부분, 그 다음 너츠 부분이 어깨가 됩니다. 어깨.
자, 이렇게 시치핀을 뺑 돌아가면서 다 꼽으면 돼요. 자, 꼽은 다음에 여기를 한번 박을 거예요. 자, 이렇게 몸판에다가, 자, 몸판에 안쪽에다가 이거를 박았다가 뗄 거예요. 왜 그렇게 하는지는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일단은 맞춰서 한번 박아 볼게요. 자, 너츠 넣어놨는 부분, 이 뒤중심선, 어깨선, 여기 깃하고 몸판하고 만나는 이 지점에랑 다 너츠가 있거든요. 너츠 맞춰서 한번 박아 볼게요. 자, 1cm 맞춰서 1cm 맞춰서 비뚤어졌습니다. 저도 이렇게 실수합니다. <laughs> 뜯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 뜯습니다. 저도. 자, 특히 요 깃부분에 굴곡이 제일 심한 부분에는 발 달기가 힘들어요. 저도. 자, 한번 놔두고요. 자, 이번에는 자, 몸판에다가 깃을 한쪽 면에 깃을 달았죠. 그럼 어떻게 해요? 뒤집어서 이렇게 말아 넣고 이렇게 달면은 이렇게 하면 깃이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 안쪽에다 달고 다려서 자, 이렇게 접어서 깃이 달면 뒤집고 위에 장침을 놓으면 자, 완성이 되는 거겠죠. 이렇게 완성이 되죠. 이렇게 되는데 여기를 1cm를 이렇게 가지런히 접어 넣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를 박을 때 옷담을 놓고 느슨하게 박아줍니다. 느슨하게 박아준 다음에 얘를 뒤집어서 다려야겠죠. 일단 싹 다려 볼게요.
자, 이번에 보시면 <coughs> 반대쪽 안쪽에서부터 기스 한쪽 면을 먼저 달았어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 접어놓고 이렇게 박으면 깃이 완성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박는 게 문제가 쉽지가 않거든요. 여기 곡선이기 때문에 곡선을 1cm씩 넣으면서 박기 위해서 하다 보면은 얘가 늘어나잖아요. 늘어나서 안 맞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낸 저만의 방법입니다. 저만의 방법. 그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 얘를 다시 뜯어낼 거예요. 뜯어내서 여기를 박아서 다려놨잖아요. 떼면은 그대로 접쳐 있어요. 1cm 시접이. 그럼 이거를 밖으로 내고 이면은 안으로 가게 해서 한 번 더 박아서 밖으로 뒤집을 거예요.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헷갈리죠? 다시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 자, 요거를 우리가 붙인 걸 다시 뜯어내겠습니다. 그래서 뜯기 위해서 제가 옷담을 했거든요. 뜯어낼게요. 자, 이번에는 아까 박았던 깃을 떼어냈죠? 왜 떼어냈는지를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정리를. 자, 이렇게 깃을 다 떼어냈잖아요. 그래서 깃 보시면 안쪽에 박았던 자리 떼어내고 다려서 떼어냈잖아요. 그래서 이 반쪽이 접혀 있어요. 이렇게 딱 자연스럽게 다 잡혔어요. 그러니까 이쪽을 이렇게 안쪽으로 놓고요. 이쪽으로 안쪽으로 넣어서 다시 한번 더 박아주면 되겠죠. 이거는 당겨서 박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 이세 넣어가면서 자연스럽게 박을 수 있어요. 그래 박은 다음에 얘를 다시 뒤집어서 뒤집으면 되겠죠. 그럼 이쪽은 내가 1cm씩 안 집어넣어도 이미 다 집어넣어서 싹 다려놨기 때문에, 자, 이렇게 박았죠. 박은 다음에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얘를 그대로 그대로 놓고 상처만 놔주면 깔끔하게 딱 된단 말이죠. 이렇게. 그래서 박아놓고 시접을 넘기고 다려서 떼어낸 겁니다. 다시. 그럼 한 바퀴 돌려서 반대쪽으로 달아주면 되겠죠. 이거 안에서 박은 걸 바깥으로 나오게. 이렇게. 그러면 깔끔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자, 한번 다시 박아볼게요. 자, 깃을 떼어낸 깃을 다시 달아볼 건데요. 몸판 안쪽에, 옷 안쪽에서부터 박아서 바깥쪽으로 뒤집을 겁니다. 그쪽으로. 자, 중심선 여기에서 뒤 중심선하고 맞춰서 1띠미 고정을 해줘야겠죠. 실증핀을 너트 맞춰서 다시 한번 아까 했던 방법으로 다 고정을 시켜줍니다. 다 이렇게 생겨져 있어요. 그래서 너무 쉽죠. 어디에 박아야 될 부분인지를 표시가 다 되어 있으니까 편하죠. 자, 그 다음에 자, 꽂고, 자, 다 시치핀을 쭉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시치핀으로 고정했잖아요. 그거를 이제 박아 볼 건데요. 자, 이제 시작했다 먼저. 자, 1cm 간격으로 D자 박아. 이 부분이 제일 잘 안 되는 부분이에요. 곡선 부분이기 때문에 잘 늘어나고요. 자, 붙이긴 했는데 살짝 1cm가 안 됩니다. 다시 정리해서 한번 다시 더 박아볼게요. 그래서 다시 한번 박아볼게요. 잘 박으시면 한 번만에 박으시면 됩니다. 자, 다 박았어요. 자, 말아놓고, 자, 이거 한번 싹 다리시면 되겠죠, 또. 싹 다리신 다음에 그대로 놓고, 자, 이렇게 그대로 놓고 싹 다리시면 여기 우리가 힘들게 이렇게 접어놓고 할 필요가 없겠죠. 한번 아까 만들어 놓은 그겁니다. 요렇게 하기 위해서 뜯었습니다. 이쪽에 먼저 박아서 뜯은 자리죠. 다려가지고 싹 만들어 놨기 때문에 보시면 이렇게 여기 이제 상침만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깃달기 끝입니다. 자, 떼냈던 부분을 다시 상침을 한번 놔볼게요. 이렇게 송곳 같은 걸로 밀어 넣어 주시면 울지 않고 잘 박을 수 있습니다. 자, 됐습니다. 너무 깔끔하게 박혔죠?